자, 이제 2023 건대 수리논술의 3번 문제 우리가 같이 한번 봅시다. 아마 저 2023 건대 문제 중에서는 3번 문제하고 5번 문제가 좀 어려웠을 것 같아. 맞죠? 오케이. 해서 5번 문제는 이미 선생님이 해설 강의를 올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번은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지금 풀어봅시다. 자, 다들 문제는 고민해갖고 왔고, 자, 잘 쓴 친구들도 있고, 그 다음에 좀 힘들어하는 친구도 있었는데, 자, 그냥 무엇을 물어보는 문제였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본다면, 제시문 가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평면 위에 점 P가 움직이고 있다. 그럼 점 P가 움직이면 X좌표도 변하고 Y좌표도 변하는데 누구에 따라서 변한다? 시각 T에 따라서, 시각 T, 시간이 진행됨에 따라서 위치가 변하고 있다. 그래서 아, 이거 우리가 미적분에서 배웠던 매개변수 함수구나 라는 그 정도의 느낌. 그 상태에서 자, 속도가 궁금하다면 이게 만약 기하 파트에서 출제가 됐다면 벡터를 썼겠죠. 벡터를 썼을 텐데 그냥 편안하게 그냥 속도는 각각을 미분한 걸 가지고 만든 순서쌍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 속력은 우리가 뭐 물리나 뭐 기타 뭐 미적 시간에 배우잖아. 속력이라고 하는 건 속도의 크기다. 그러면 기하에서 우리가 벡터의 크기는 뭐였죠? 원점에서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였잖아. 그래서 루트 해서 원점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 하면 제곱 제곱 해서 이렇게 속력을 구할 수 있다. 이게 제시문 가에서 주어진 교과서 내용이죠. 그 다음 제시문 나에서는 이제 구체적인 상황을 줬죠. 상황을 줬는데 A와 B 사이의 거리는 1이고 그 다음 점 P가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 왼쪽 각, 오른쪽 각을 세타1, 세타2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 구체적인 정보를 몇 개 준 다음에 문제에서 뭐를 물어봤냐면 t가 얼마일 때, 0일 때 뭘 구해줘 라고 돼 있죠. 속력을 구해줄래 라고 돼 있는 거죠. 이해할 수 있을까? 오케이. 자, 좀 이런 상황인 것 같거든요. 이런 상황인 것 같고, 지금 문제에서 얘들아 지금 t가 시간이란 말은 없어. T가 시간이란 말은 없기 때문에 그냥 뭐 t가 그냥 모든 실수? 그러니까 모든 실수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되었건 t가 0일 때 속력을 구해줘라고 돼 있는데, 선생님이 봤을 때 이 문제는 대학교 수학을 기준으로 말씀드린다면 극좌표계 어렵죠. 우리가 늘 쓰는 건 직교좌표계인데 극좌표라고 해서 이제 대학교에서 배우실 거거든요. 근데 그건 대학 가서 배우시고 지금 우리가 공부하면서 답지에 극좌표계란 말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니까 쓸데없는 얘기니까 머릿속에 지우시고 그냥 요 정도만 알고 있었으면 좋겠거든. 자, 이 문제 상황에서 뭐가 지금 변수일까? 이 상황에서 뭐가 지금 변하는 거지? 라고 생각해 본다면, 자, 보자. T값이 뭐 그냥 가장 편하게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니까, 자, T값이 변하면 X좌표와 Y좌표가 변한대. 누구의? 점 P에. 점 P의 X좌표와 Y좌표가 변하겠구나. 그런데 X좌표를 뭐라고 줬죠?
FT라고 줬고요. Y좌표는 뭐라고 줬어? GT라고 줬죠. 따라서 어찌되었건 시간이 T값이 변함에 따라서 점 P의 위치가 변하겠구나. 당연히 얘가 T에 대한 함수로 잘 표시가 돼 있죠. 그 다음 생각해봐. 점 P가 막 움직여. 점 P가 막 움직이게 되면 선생님 그러면 P를 바라보는 각, P를 바라보는 각, 이 두 개의 각도 T값에 따라서 변하겠구나. T값에 따라서 변하겠구나. 아, 이것도 변수구나. 이것도 변수구나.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봤더니 아, 세타1을 t로 미분하면 3분의 1, 세타2를 t로 미분하면 0. 이 말이 무슨 뜻이야? 세타1, 세타2는 t값에 따라서 변하는 값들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죠. 그 다음 점 P가 막 움직여. 움직이면 A에서 P까지, A에서 P까지 이 거리, 이 거리도 당연히 뭐 하겠구나? 변하겠구나. 아, 저 길이도 변하겠구나. 그러면 자, 요 길이를 그냥 R이라고 쓸까요? 사실 정확하게 쓰면 얘다 RT라고 쓰는 게 좋지 않겠어? 무슨 값에 따라 변하니까. T값에 따라 변하니까. 이것도 똑같이 얘들아, 세타1이라고 돼 있지만 정확한 표기는 뭐겠어요? 세타1 가로 열고 T. 그러면 아, 이게 T의 함수구나 라고 금방 이해했을 텐데 지금 문제에서는 너무 표현이 복잡해지니까 지금 그런 표현들을 빼버린 거죠. 빼버린 거고, 선생님도 RT가 정확한 표현이겠지만 요 길이를 그냥 R이라고도 쓸게요. 저 길이를 내가 R이라고 쓸게요. 선생님, 뜬금없이 왜 이 길이를 R이라고 놓으세요? 라고 얘기한다면 사실은 이게 삼각함수의 가장 기본이죠. 이게 왜 삼각함수의 기본이냐면 잠깐만 배경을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린다면, 자, 여기 점이 있어요. 점이 있거든요. 저 점의 위치를 좌표를 이용해서 표현해 줘라고 하면 우리 이렇게 하잖아. 수선을 내리죠. 수선을 내리죠. 요 길이가 X, 요 길이가 Y. 그래서 얘들아, 저 점의 좌표를 우리가 XY라고 부르는 거잖아. 그런데 이제 대학 가시게 되면 어떤 걸 배우게 되냐면 이 점의 좌표를 꼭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로 나타내야 하는 걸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뭘로 나타낼 수 있어 라고 한다면 원점에서부터의 거리, 그리고 X축과 이루는 각. 왜 쓰면 그 많은 변수 중에 왜 R이라고 쓰세요? R을 우리가 쓰는 게 언제였어? 원의 반지름을 우리가 보통 R이라고 쓰잖아. 그래서 아, 이게 지금 이런 원이 있고 원 위를 얘가 지금 빙글빙글 돌고 있구나. 그럼 여기까지 딱 머릿속에서 연상이 되시면 이거는 수1에서 배웠던 삼각함수의 정의구나. 아, 삼각함수를 그래서 고등학생들한테 가르치는구나. 나중에 대학 갔을 때 극좌표계를 이해할 수 있는 기초를 닦아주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삼각함수를 가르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 직각삼각형이 있고요. 그렇다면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가 되겠죠. 따라서 얘들아, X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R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사인 세타는 R분의 Y죠. 따라서 얘들아 Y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R 사인 세타. 여기까지가 수1에서 배웠던 삼각함수의 정의죠. 아, 삼각함수의 정의는 극좌표를 이해하기 위한 기초다. 여기까지 알고 있으면 퍼펙트하게 알고 계시는 거야. 더 깊게 들어가진 않을게요. 그래서 각이 있고 이 점의 위치를 내가 뭔가 표현해보고 싶었어. 그래서 요 변의 길이가 t값에 따라 변할 텐데 그걸 그냥 간단하게 뭐라고 놓은 거야? R이라고 놓은 거야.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극좌표의 냄새를 좀 풍기고 싶다 이런 뜻인 거죠. 선생님, 전 저 X라고 놨는데 X는 안 되죠. X 이미 나와 있으니까 선생님 쟤는 뭐 저는 L이라고 놨는데 상관없어요. 뭘로 놔도 상관없다는 얘기죠. 내 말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지금 어찌되었건 얘들아 속력을 구하라고 돼 있거든요. 속력을 구하려면 당연히 얘들아 속도를 구해야 되거든요. 속도를 구하려면 당연히 얘들아 x좌표와 y좌표를 t에 대한 함수로 표현해야 되거든요. 아, 표현을 한 다음에 어찌되었건 뭔가 식이 있어야 그 식을 가지고 우리가 미분을 하건 음함수의 미분을 하건 합성함수의 미분을 하건 어떤 미분이든 할 거 아니야. 그 다음 봤더니 두 변과 한 변과 양끝각을 줬죠. 이 상황을 가만히 본다면 삼각형의 6가지 요소, 각 3개, 변 3개, 이 6개의 요소 중에서 우리한테 3개를 주면 나머지 3개를 구할 수 있다. 이게 그 유명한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이죠. 그러면 주어진 상황을 봤더니 변을 하나 주고요. 양끝각을 줬어. 이건 전형적인 사인 법칙의 상황이죠. 아, 이게 지금 전형적인 사인 법칙의 상황이거든. 그렇다면 자, 어차피 세 각을 다 더하면 180도 파이가 될 텐데 두 각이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나머지 한 각, 자, 요 각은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겠어? 파이 빼기 세타 1, 세타 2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그 다음 얘하고 마주보는 대변 1이 되겠죠? 그 다음 얘하고 마주보는 대변은 우리가 아직 표현 안 했고요. 얘하고 마주보는 대변은 우리가 RT, 간단하게 R이라고 표현했으니까 마주보는 대변 요렇게 두 쌍이 만들어지면 아, 우리는 무슨 법칙을 쓸 수 있겠다. 사인 법칙을 쓸 수 있겠다. 여기까지 이해 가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볼까? 자, 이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라고 했을 때, 자, 보겠습니다. 점 P의 좌표가 x, y고요. 바꿔 말하면 얘들아 ft 뭐야? gt야. 저 길이를 얘들아 ft, gt라고 얘기했거든. 그러면 자, 요 점에서 수선의 발을 툭 하고 떨어뜨려 볼까요?
저 점에서 얘들아, 수선의 발을 뭐 하겠다는 거야? 툭 하고 떨어뜨려 볼 거야. 툭 하고 떨어뜨려 보면, 자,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무슨 t? FT가 되겠죠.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가 되겠어? GT가 되겠죠. 맞니, 맞니, 맞니? 아니면 그냥 이 상태로 놓고 푸셔도 돼요. 자, 여기 지금 얘들아 X좌표가 X니까 요 길이가 얘들아 뭐라고 생각하면 돼? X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요 길이는 뭐라고 생각하면 돼요? Y라고 생각하고요. 점 A를 얘들아 그냥 마음속에서 무슨 점이라고 생각하면 돼? 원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러면 자 보자. 나 X가 궁금한데? 삼각함수의 정의 쓰면 되겠죠? 빗변과 밑변의 관계 코사인이었잖아. 따라서 얘들아 X는 얘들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R 곱하기 코사인 세타1. 자, 요게 바로 얘들아 X구나. 그런데 문제에서 X를 무슨 T라고 얘기했죠? FT라고 얘기했죠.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겠어? 어렵지 않아. 삼각함수의 정의야. 그 다음 Y는요? Y는 얘들아 빗변과 높이의 관계니까 세타1에 대한 사인 값이죠. 따라서 R 곱하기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다른 표현으로 바꾸면 뭐가 되겠어? GT가 되겠죠. 여기까지 됐을까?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됐거든? 그러면 선생님 어찌되었건 얘들아 X하고 Y좌표를 우리가 표현을 했다는 얘기죠. X하고 Y좌표를 표현했고요. 여기 얘들아 굳이 FT하고 GT를 붙인 이유는 뭐야? 이렇게 읽어보면 아, 세타1과 T가 아, 변수 관계에 있구나. 세타1과 T가 아, 변수 관계에 있구나 라는 거 우리가 본능적으로 느낄 수 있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됐어? 좋았어. 자, 일단 도입부는 매끄럽게 들어갔고요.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얘들아 이제 우리가 또 뭐를 써볼 거냐면, 자, 마주보는 각과 변, 마주보는 각과 변 두 쌍이 만들어졌으니까 사인 법칙을 쓸 수 있겠네. 자, 주어진 삼각형에서 무슨 법칙을 쓰겠다고요? 사인 법칙을 쓰겠다고요. 그러면 자, 사인 세타2분의 R은 사인 얘분의 1이요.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논술 준비하는 친구가 이 정도는 다 알죠? 사인 파이 마이너스 어쩌고, 얘는 얘들아 누구하고 똑같아요? 그냥 사인 세타1 더하기 세타2하고 똑같죠. 즉 얘는 각변환 공식을 쓰시건 아니면 뭐 어떤 관계를 이용하시건 간에 어찌되었건 두 개의 각은 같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들아 우리가 R을 정리할 수 있겠는데 R은 얘들아 뭐였죠? 정확하게 쓰면 사실 RT였거든. 선생님이 섞었을 거야. 섞었을 거거든. 자, 그럼 RT는 얘들아 어떻게 되겠어? 얘만 여기다 곱하면 되겠네. 자, 분모는요, sin 세타 1 더하기 얼마? 세타 2가 되겠고요. 분자는 자, 이렇게 해서 얘들아, R을 얘들아 우리가 세타에 대한 식으로 표현한 거죠. 여기까지도 됐어요. 좋아요. 자, R 정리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냐면, 선생님 속도를 구하고 싶어요. 속도라고 하는 건 얘들아 F't예요. 아, 요 식을 얘들아 t로 미분하라는 뜻이야. 자, ft가 x였으니까 그냥 이렇게 쓸까요? 요 식. 여기서 얘들아 x값도 세타값도 t값에 따라 변하니까 요 식을 내가 t로 뭐 할 수 있겠구나? 미분할 수 있겠구나. 맞아요? 자, 그러면 볼까요? F't는 자, FT가 얘들아 x였어. 따라서 얘들아 t로 미분하면, 자, 얘 t로 미분하면 뭐가 되죠? 음함수의 미분법 dx dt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거 미분해야 되거든. 여기서 조심해야 돼. 자, r이 뭐였어? t값에 따라서 변하는 변수. 세타1이 뭐였어? t값에 따라서 변하는 변수. 따라서 얘들아, 아, 둘 다 t의 변수야. 따라서 음함수의 미분 쓰겠죠. 왜? t로 미분하니까. 대신 t의 함수, t의 함수. 따라서 얘들아 곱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곱의 미분법 쓰셔야죠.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고 못 풀고는 사실 여기서 갈리거든요. 아, 이게 지금 변수야. 너도 변수야. 이거 미분하래. t로 미분하래. 그럼 곱의 미분법을 써야겠구나. 자, 그러면 앞에 있는 r 그냥 일단 미분하면 얼마가 되죠? 1. 근데 얘들아 r을 뭘로 미분했죠? t로 미분했죠. Dr, dt. 요거 이해 가시죠? 그 다음 뒤에 건 그대로 있겠죠? 코사인 세타1. 그 다음 요번에 이제 뒤에 거 미분할 거니까 앞에 있는 r은 그대로 있겠죠. 그대로 있고요. 코사인을 미분하면 뭐가 되죠? 사인이 되겠죠. 그 다음 세타1 당연히 미분해야죠. 뭐로 미분해야죠? t로 미분해야죠. 이렇게. 따라서 얘들아 f't가 필요했고요. 다른 표현으로 하면 dx, dt가 필요했고요. 곱의 미분법 썼더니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이해 가세요. 그럼 똑같은 논리로 g't는요. t로 미분하래. t로 미분해.
자, R, T에 대한 식, sin 세타 1, T에 대한 식, 곱의 미분법. R을 T로 미분하면 1 곱하기 음함수의 미분법 dr dt 곱하기 sin 세타 1. 그 다음 R은 그대로 가고요. 자, sin을 미분하래. sin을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 1이고요. 자, 세타 1을 t로 미분한 거니까 음함수의 미분법. 자, 이렇게 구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뭐야? 속도야? 아니요. 저쪽 잡아주실래요? 우리가 필요한 건 뭐였죠? 속력이요. 속력은 뭐였어? 각각 뭐 한 다음에 제곱한 다음에 루트 씌우는 거거든. 그러면 잠깐 여기 볼까? 제곱하자. 자, 이것도 제곱하자. 둘 다 제곱한 다음에 뭐 할 거야? 더 할 거야. 이식 제곱할 거고요. 이식 제곱할 거야. 그리고 나서 뭐 할 거라고요? 더 할 거라고요. 거기까지 이해 가요? 그러면 자, 제곱해서 더하면 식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 다음 여기 보세요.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하고 1은 얘들아 무시해도 될 것 같고요. 자, 제곱할 거야. 제곱할 거거든. 그러면 봐봐. 같은 각에 대해서 코사인과 사인을 제곱해. 제곱한 다음에 얘들아 더할 건데 더하면 얘들아 뭐가 돼? 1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이거 얘들아 잠깐 귀찮다. 귀찮으니까 dr dt를 잠깐 이렇게 쓸게. R prime이라고 쓸게요. 왜? 도함수 똑같은 뜻이잖아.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쓰게 되면 봐봐. R prime 제곱, 코사인 제곱, R prime 제곱, 사인 제곱 두 개 더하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니까 그냥 우리 눈에 뭐만 보이죠? R prime의 제곱만 보이겠죠. 그 다음 뒤에 것도 마찬가지겠죠. 제곱하면 R제곱, 사인 제곱. 이것도 제곱하면 R제곱, 코사인 제곱. 그리고 제곱하고 제곱하고. 그러면 얘다 결국 더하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또 뭐가 되겠어? 1이니까 쓸 필요 없고요. 제곱하면 플러스 플러스니까 어떻게 되지? R제곱. 그 다음에 뭐야? d 세타 1 dt. 이거에 뭐가 될까요? 제곱. 이렇게 되겠네. 이해 가실까요? 오케이. 그냥 선생님, 그 다음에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아니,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그리고 두 개 더하는 거야. 그러면 결국에 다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곱하면 부호가 서로 반대니까 지워지겠죠. 따라서 얘들아, 제곱해서 더하면 식이 이렇게 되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여기다 뭐를 씌우면 루트를 씌우면 얘들아 그게 바로 뭐가 되겠어요? 그게 바로 속력이죠. 근데 얘들아 여기 지금 우리가 귀찮아서 안 썼지만 여기 사실 뭐가 붙어있어? t가 붙어있고 t가 붙어있고. 맞아 얘들아? 근데 t에다 얼마 대입하라고 돼 있죠? T가 0일 때의 속력이거든요. 그러니까 t에다 0 대입할 거야. T에다 0 대입할 거거든. 그러면 자 볼게. 선생님, 요 식을 가만히 보니까 R에 대한 식이 필요해요. 준비해놨어요. 그 다음 또 뭐가 필요해요? R'이 필요해요. 아, 선생님 R'이 필요한데 그렇다면 자 여기는 이제 지워도 될 것 같아요. 자, 요거에다 미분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이건 뭐예요? 몫의 미분법이요. 당연히 얘들아 t로 미분할 수 있겠죠? 자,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자, 분모는 일단 아무 생각 없이 뭐예요? 제곱하겠죠. 에이, 몫의 미분법 우리가 알잖아. 아무 생각 없이 제곱했고요. 그 다음 분자 미분하고 분모 곱하겠죠. 그러면 분자 미분하면 뭐가 돼요? 코사인 세타2요. 그런데 얘들아 음함수의 미분법이잖아. 세타2를 t로 미분했으니까 뒤에 뭐 써줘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얘들아 분모 곱해야죠. 분모 곱하면 사인, 그 다음 빼기. 이게 식이 좀 길다. 그 다음에는 분모 미분한 다음에 분자를 곱하는 거잖아. 맞아요? 자, 선생님 어떡하죠? 그러게 말이야. 식이 터지겠다. 여기다 써야 되는데 엄청 긴데 어디다 쓰지? 여기다 쓸 걸 우리가 어디다 써야 되나? 자, 우리가 여기다 써줘야 되는데 저걸 얘들아 지금 칠판이 좀 작아서 쓸 수가 없으니까 자, 여기에다 쓸 내용을 여기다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그냥 붙여놨으니까 자, 여기다 써볼게요. 자, 분모 미분한 다음에 분자 곱할 거야. 분모 미분할 건데 사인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코사인이 되겠죠. 그런데 각이 얘들아 보세요. 누구하고 누가 있죠? 이렇게 두 개가 있죠. 그런데 세타1도 t의 함수, 세타2도 t의 함수니까 각각 t로 미분해야죠. 그러면 세타1을 t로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더하기 세타2를 t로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장난 아니네. 자, 분모 미분했고요. 거기에다 분자를 곱하겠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얘들아 R'-T예요. RT는요, 여기 있죠? R'-T는 여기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T에다 얼마 대입하면 답이에요? 0 대입하면 답이죠. 자, 0 대입할 거고요. 자, 먼저 이거부터 계산해 볼까? R'0을 먼저 계산해 볼까요? 자, 여기다 대입할 거야. 도함수에다 0 대입할 거야. 그러면 볼까요? 선생님, T가 0일 때, 세타 1과 세타 2가 2분의 파이, 4분의 파이였거든요. 따라서 얘들아, 두 개를 더하면 4분의 3파이요. 그러면 사인 4분의 3파이가 얼마죠? 사인 135도가 얼마야? 2분의 루트 2. 거의 얘들아 제곱하면 얼마죠? 2분의 1이요. 아, 2분의 1이네. 그 다음 코사인 얼마예요? 아, 코사인 얼마야 얘들아? 45도? 코사인 45도니까 얼마죠? 2분의 루트 2요. 다 계산하셔야겠죠. 그 다음 d 세타 2 dt thank you다. 완전 thank you. 왜? T가 0일 때 d 세타 2 dt 얼마라고 주어져 있어요? 0이라고 주어져 있네. 뭐야? 너 0이야. 곱하고 곱해봤자 어차피 0이야. 쓸데없는 짓 했어. 그러면 마이너스 있고요. 빨간 박스가 바로 얘니까 여기다 또 한번 대입하면 되겠네. 자, 대입해보러 가자. 세타 1 더하기 세타 2, 4분의 3파이. 그러면 코사인 4분의 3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니까 앞에 있는 마이너스하고 만나서 플러스가 되면서 2분의 루트 2. 자, 그 다음 d 세타 1 dt 칠판에 써있죠? 얼마? 3분의 1 더하기 d 세타 2 dt 칠판에 써있죠? 0. 그 다음에 곱하기 사인 세타 2, 사인 45도, 사인 4분의 파이 얼마예요? 2분의 루트 2죠. 그러면 두 개 곱하면 2분의 1, 얘랑 지워지나? 생각보다 얘들 값이 간단한데 얼마 나와요? 3분의 1이구나 라는 거 알았고요. 여기 보세요. R'0이 얼마 나왔다고요? 3분의 1. 그걸 뭐 할 거라고요? 제곱이요. 그럼 3분의 1을 제곱하면 뭐가 되겠어? 루트 9분의 1이 되겠죠. 그 다음 R이 얘였잖아. 자, 여기다 우리가 0 대입할 거거든. 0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t가 0일 때 세타 1, 세타 2, 2분의 파이, 4분의 파이 더하면 4분의 3파이 얼마였죠? 2분의 루트 2였고요. 자, 세타 2, 4분의 파이 대입하면 얼마죠?
쓰고 나서 보니까 얘들 허망한데 약분하고는 얼마예요? 1이죠. 선생님, R0이 1이었는데 그걸 제곱하라고 돼 있으니까 1이 되겠고요. 뭐 1은 얘다 곱하나 마나죠. 그 다음 d세타1 dt는 칠판에 써있죠. 얼마라고 써있죠? 얼마라고 써있어요? 3분의 1이라고 써있잖아. 3분의 1 그걸 제곱하래. 얼마죠? 9분의 1이 되겠네. 그러면 더하면 9분의 2인데 루트를 씌웠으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3분의 루트 2가 되겠구나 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끝났네. 뭐야, 뭐 좀 있어 보였는데 사실 잘 생각해 보시면 그냥 뭐야, 한 변과 양끝각이 주어져 있어. 사인 법칙 써야 되는 거 아닐까? 라고 하는 발상. 그 다음 어찌되었건 얘가 지금 문제에서 t하고 세타 사이의 관계를 찾아내야 되는데 t값에 따라서 변하는 거 뭐였죠? ft, gt, 세타1, 세타2, r. 이 모든 것들이 t값에 따라서 변하고 있다는 거. 따라서 t를 가지고 음함수의 미분법을 적용했을 때 반드시 뒤에다 dr, dt, d세타1, dt 이런 식으로 도함수를 붙여주어야 한다는 거. 다 사실 기본적인 내용이잖아. 우리가 미적분 공부하면서 배웠던 음함수의 미분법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이니까 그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또박또박 접근하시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이해가 다들? 다들 이해 가시죠? 오케이. 그래서 이 문제 해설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화이팅!